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글의 주제는 마음 챙김 실천에서 생각을 통제해야 한다는 그런 잘못된 인식을 비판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접근 방식과 올바른 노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또 강조하고 있죠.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The mindset, 마음의 통제는, 자, 여기서 that은 동격의 접속사로 쓰였죠. 자, is 앞까지 묶어줘 볼까요? Mindfulness, 마음 챙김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Strong mind control, 강한 정신적 통제를 필요로 하는 거죠. To clean up all your thoughts, 당신의 모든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요. 자, 그게 바로 마음 통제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이 is not correct, 올바르지 않다라는 거죠. Because by doing so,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you take your own thoughts, 당신이 간주하는 거죠. 당신 자신의 생각을 as your enemy, 당신의 적으로 간주한다는 거예요. In your conscious and unconscious mind, 당신의 의식적이고 그리고 무의식적인 마음 속에서요. 자, 그럼 적으로 간주하는 건지 뒤에 내용 볼까요? And 그리고 want to get rid of them, 당신의 생각을 제거하기를 원해요. 자, 생각을 제거하기를 원한다라는 게 적으로 간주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일 번은 적절한 표현이 되겠네요. However, 하지만 your thoughts, 당신의 그런 생각들은 are actually, 사실은 the exact reflection, 정확한 반영을 하고 있는 것이죠. Of your physical and mental states, 당신의 신체적이고 그리고 정신적인 상태를요. If your physical and mental states, 만약 당신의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상태들이 do not change, 변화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변화하지 않는 건지 그 뒤에 내용을 볼까요? Your thought patterns, 당신의 생각하는 패턴들은 remain the same, 동일하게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건 do not change, 변하지 않는다랑 같은 의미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번도 적절하겠네요. In fact, 사실 the right effort, 올바른 노력과 and appropriate control, 적절한 통제는 are the key, 열쇠인 거죠. To efficient mindfulness learning and practice, 효율적인 마음 챙김, 학습과 그리고 실천에 있어서요. We often, 우리는 종종 put considerable, 상당한 effort, 노력을 기울이게 돼요. Into a target, 목표예요. Such as, 뭐와 같은 목표도요. Breathing, 호흡, thought process, 사고하는 과정, and body feeling or sensation, 신체의 느낌이나 감각 같은 그러한 목표를 해요.
Whenever we practice mindfulness, 우리가 그 마음 챙김을 실천할 때마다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럼 상당한 노력을 들이고 있는지 그 뒤에 내용 볼까요? However, 하지만 intensive and effortful practice, 그렇게 집중적이고 노력이 가득 찬 실천은, 자, 여기서 노력이 가득 찬 실천이라고 했으니까 상당한 실천 맞겠네요. 그럼 삼 번도 적절한 표현이죠. Makes our mind fatigue. 우리의 마음을 피로하게 만들어요. Easily, 쉽게. And 그리고 even, 심지어 decreases, 감소시킵니다. The stress hormone, 스트레스 호르몬요. 그리고 그게 cortisol라는 거죠. 자, 그런데 잘 봐요. 쉽게 마음을 피로하게 만들죠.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은 어떻게 돼요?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decreases를 increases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That 그것은 can deteriorate, 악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damage, 손상을 입히게 돼요. Our body and brain mind states, 우리의 신체와 그리고 뇌 마음 상태를요. 자, some studies, 일부의 연구들은 have shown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죠. Adverse events, 부정적인 사건들이 can occur, 일어날 수 있다라고요. With intensive, 아주 집중적인 mindfulness meditation, 마음 챙김 명상을 가지고요. 자, during a retreat period, 후퇴 기간 동안에요. 자, 그래서 그 부정적인 사건이 집중적인 마음 챙김 명상 시간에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Therefore, 따라서 only using mind control, 오직 그 마음의 통제만 사용하는 것은 for mindfulness, 마음 챙김을 위해서 is not a natural method, 자연스러운 방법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For our minds, 우리의 마음을 위해서 and 그리고 for mindfulness practice, 마음 챙김 실천을 위해서요. 자, 그래서 선택지 사 번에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킨다라는 의미로 바꿔야 돼서 increases가 돼야 되겠네요.